네, 안녕하세요. 최현주원입니다. 자, 오늘은 반값 농업진흥구역의 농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경기도권에 있는 그런 농지이고, 경기도권에서 농업진흥구역의 인기가 굉장히 높은데 거기서 지금 반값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입찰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 농지는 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된 이 주거지역, 그 다음에 그 준주거지역, 유통시설이 밀집된 그런 지역들로 이렇게 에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개발 호재 관점에서도 꽤 괜찮을 거라고 생각되는 그런 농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지연금의 장점은 제가 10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은 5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장점입니다. 즉 투자비가 낮고 연금 수령액은 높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이거는 모든 투자, 모든 연금에서 가장 좋은 조건인 거죠. 그리고 농지연금 같은 경우에는 무자본으로도 연금 수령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월 200만 원까지 평생 동안 가능할 수도 있는 그런 연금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농지 같은 경우에는 낙찰, 그러니까 경매를 이용했을 때 낙찰가율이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낙찰가율이 만약에 30% 이하가 된다면 만약에 수시 인출형이 지금 가능하다라는 전제하에서는 무자본 투자도 무자본으로도 연금 수령이 가능한데 그 연금 수령액이 200만 원 가까이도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농지의 낙찰가율이 낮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그런 결과가 얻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장점을 하나씩 하나씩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농지연금을 준비를 해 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매월 그 농지연금의 시작부터 끝까지를 알려드리는 원데이 특강을 진행하고 있는데 5월 달에는 5월 10일에 토요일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알려드리기 때문에 농지연금이 어떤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명란이나 댓글란에 신청폼 작성하기가 있는데 거기를 한번 누르시면 작성을 하시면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농지연금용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서류상으로 봤을 때 가볍게 소개를 시켜 드리고 매우 구체적인 부분은 그 원데이 특강 때 아주 구체적으로 분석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 여주에 있는 물건이고, 지금 감정가가 2억 정도 나왔는데 최저가가 49%까지 떨어진 1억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공시지가를 계산을 해보니까 8,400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 최저가가 아직까지는 공시지가보다는 높긴 하지만 경기도에 있는 이 농지가 농업진흥구역인데 경기도에 있는 농업진흥구역의 낙찰가율이 굉장히 높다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현재 두 번 유찰이 된 이 시점에서 한번 입찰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제가 한번 같이 한번 나가서 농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매지에 갔을 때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 경매 조사관이 찍었던 물건 사진하고 매각 물건 현황, 어떻게 보면 리포트라고 볼 수 있는데 매각 물건 현황을 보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주변의 현황, 위치, 주변 환경을 좀 보게 되면은 지금 주위는 농경지 등이 혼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전반적인 교통 상황은 불편시되고 인접지와 둥근 평탄한 세장형 토지로 현황상 답이고, 남측으로 노폭 3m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다. 그러니까 진입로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세한 거는 토지 이용 계획이나 아니면 디스코를 통해서 토지 이용 계획이나 토지 이음을 통해서 토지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을 텐데, 지금 보게 되면은 농림지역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농업진흥구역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듯반듯한 논, 절대농지라고 불리는 농업진흥구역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지금 디스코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이 농지인 거고, 조금 작게 보면은 지금 보면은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경강선, 이게 지하철이죠. 경강선이 경강역이죠. 세종대왕릉역이 있고, 그리고 지금 그 역과 가까이에 제1종 주거지역, 그 다음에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등이 있습니다. 공동주택용지 등이 있고 일반 상업지역도 있고, 그래서 이 지역이 앞으로 이제 주거지역으로 좀 발전해 갈 가능성도 있고, 지하철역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입지적으로는 좋은 곳이고, 이 농지는 그 주거지역과 또는 그 역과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있는 그런 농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큰 그런 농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진입 부분은 지금 보게 되면은 밑에 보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표시된 게 있죠. 그게 이제 도로인데, 하얀색이 지금 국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토지 보기를 눌러서 한번 보게 되면은 지금 뭐 아무런 지금 어떻게 보면은 농지로서 잘 활용하고 있고, 이 중간에 이 하얀색으로 표시된 게 구거인데 구거가 옆에 바로 붙어 있고, 농지의 진입은 바로 이렇게 구거 위에 있는 이 진입로를 통해서 진입이 가능하고, 반대편에도 지금 진입로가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농지에 대해서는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농지에 대해서 보게 되면은 지금 왼쪽에서 보게 되면은 2043제곱미터이고 농림지역이고, 그 다음에 소유 구분에서 공유는 없습니다. 단독 그 소유의 그런 농지이고, 도로 전면 여부는 세로 가로 열면 가로 열고 가로 되어 있어서 자동차 출입까지도 가능한 그런 도로가 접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그 토지 이용 계획을 보게 되면은 농림지역이고 농업진흥구역, 그 다음에 배출시설 설치 제한구역, 자연보전권역, 수질보전 특별대책구역, 뭐 이런 여러 가지 기타 법률에서 정하는 법률이 있는데, 농업으로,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데 사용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지금 이 공시지가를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우상향을 해왔습니다. 지금 24년도 1월 기준으로는 40,900원인데 2014년도, 그러니까 10년 전에는 3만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우상향 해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 지역의 그 농지는 지금 오른쪽에 이 일반 주거 지역들, 그러니까 이제 주거 지역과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아서 이 지역의 지가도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 외에는 지금 토지 이음은 자세히 좀 봐야 되긴 하겠지만, 이 디스코에서 이야기하는 토지 이용 계획을 통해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50%로 나왔고, 그리고 지금 공시지가보다는 아직은 좀 비싸긴 하지만 경기도권에 있는 농업진흥구역의 희소성을 생각을 한다면 한번 입찰을 한번 해봐도 좋을 그런 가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